안녕하세요. 환호힐스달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분양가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쉽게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분양가는 총 네 가지 요소를 합산해서 결정됩니다. 첫 번째, 택지비입니다. 택지비는 아파트를 지을 땅을 사는 비용입니다. 공공택지는 정부가 조성한 땅으로 조성원가를 기준으로 하며 민간택지는 주변 시세를 반영하여 결정합니다. 그래서 보통 서울이나 수도권처럼 땅값이 비싼 지역은 택지비도 높으며 지방은 상대적으로 택지비가 낮은 편입니다. 두 번째, 기본형 건축비입니다. 기본형 건축비는 콘크리트, 철근, 인건비 등 건설 원자재 비용을 포함한 표준 건축비입니다. 기본형 건축비는 국토부에서 매년 삼월과 구월에 발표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가 상승하면서 기본형 건축비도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세 번째, 택지가산비입니다. 보통 상하수도, 도로, 공원 같은 기반 시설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비용입니다. 특히 신도시처럼 대규모 개발 지역은 택지가산비가 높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건축가산비입니다. 건축가산비는 기본형 건축비에 추가되는 비용입니다. 수영장이나 헬스장 같은 커뮤니티 시설, 고급 마감재 사용, 친환경 건축 기술 적용 등 아파트를 고급화할수록 건축가산비는 높아집니다. 포항 아파트 시장 관련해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문의는 필수. 궁금하시다면 환호힐스달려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